유월 모의고사 어떠셨나요? 혹시 쉬우셨나요? 그래서 아쉬우셨나요? 그리고 혹은 나만 못 본 것 같아서 좀 좌절하고 계신가요? 제가 오늘 딱 세 가지로 앞으로의 공부에 좀 도움이 될 말들로 어디서 못 들어봤을 법한 말들 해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시고, 끝으로 이 유월 모의고사 기조는 이미 예견되어 있었습니다. 그게 왜 예견되어 있었는지 제일 마지막에 한번 말씀드릴 테니까 그걸 바탕으로 또 새롭게 다가올 시험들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 유월 모의고사가 매우 쉬웠다. 특히 공통이 쉬웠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데이터를 한번 지금 보시죠. 오른쪽에 있는 거는 지금 우리가 봤던 유월 평가원이고요. 왼쪽이 이제 작년 수능입니다. 이제 문항들의 이제 정보들을 제가 이제 열거를 해드리면 일단 딱 하나 공통화 일단 먼저 보자고요. 이십 번만 빼고 나머지의 이제 오답률만 놓고 보면 확연하게 여러분들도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이제 물론 가채점 결과이긴 하지만 유월 평가원이 좀 더 오답률이 높습니다. 즉 지금 이걸 쉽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상황입니다. 이건 작년 수능에도 사람들이 의문사 수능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막 수능이 좀 쉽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그렇게 보여질 수 없는 현재 오답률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지금 쉽다라고 생각하면 사고입니다. 작년에 레파토리 또 되풀이에요. 각성하셔야 합니다. 쉬운 수능 아닙니다. 절대 여러분들의 유월 모의고사가 쉽다라고 착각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현재 시점에서 지금 이게 왜 이런 벌, 일이 벌어지는지를 알고 계셔야 되는데 이걸 왜 쉽다라고 사람들이 생각할까요? 이런 팩트들을 좀 여러분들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일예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한 학생이 이제 작년에도 수업을 듣고 올해도 수업을 듣는 좀 안타까운 케이스가 있는데 그 친구가 저한테 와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 이제 이 점, 이 점 삼 점짜리 문제를 푸는데 선생님 제가 한 이십칠 번 빼고는 한 오 분에서 육 분 사이에 다 푼 것 같아요. 네, 요런 것 때문에 발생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러니까 쉬운 문제들을 되게 빠르게 해결을 할 수 있었던 것, 그것이 이 시험지 전체의 난이도가 조금 쉽게 느껴지게 하진 않았을지. 근데 그런 거랑 별도로 문제에 대한 오답률은 굉장히 변화가 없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팩트로 기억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들이 지금 앞으로 공부를 하실 때 가져야 될 딱 하나, 정말 성장하고 싶으시다면 이 문장 하나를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말로만 뱉고 있는 총평들은 패싱한다. 이걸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팩트가 없는 상태에서 단지 그 현상만 바라보고 뱉는 말들은 결국에는 그 현상 자체를 왜곡해서 전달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은 합리적인 사람이 되려고 한다면 여러분들한테 전달되는 어떤 정보가 여러분들 자체를 정해버리는 그런 상황을 허락하지 않아야 된다 이거죠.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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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유월 평가원을 쉽다라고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요, 미적분 선택하는 친구들 중에서 공통은 쉬웠는데 미적분이 어려웠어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이 뒤에 처할 상황을 제가 한번 생각해 보면 미적분 공부를 엄청 열심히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하다가 결국 여러분들은 공통 부분에 대한 소홀함 때문에 여러분들이 받을 수 있는 퍼포먼스보다 못 받을 그런 상태로 갑자기 떨어지는 상태가 올 거예요. 그러니까 조심하세요. 공통 부분 지금 쉽다라고 느끼는 친구들, 정말로 당신이 정말 공통 부분을 다 맞힐 수 있었는지 한번 돌아보셔야 돼요. 그 다 맞힐 수 있다라는 생각을 안 한 상태에서의 문제점은 두 번째 얘기에서 제가 한 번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두 번째입니다. 미적분 이십팔 번 가지고 얘기 한번 해볼게요. 미적분 과목이지만 확통 기하 선택하는 친구들한테도 언제든지 해당할 수 있는 내용이니까 잘 들어보세요. 미적분 이십팔 번에 대한 오답률을 한번 확인해 보면 구십일 퍼센트입니다. 근데 이 구십일 퍼센트라는 숫자를 여러분들이 그냥 어, 뭐 어렵나 이렇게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 이십팔 번은 어떤 형식을 갖고 있죠? 네, 선택지가 있는 문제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선택지를 하나를 선택했을 때 우리가 조금 예상되는 기대 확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이십 퍼센트에 미치지 못하는 구 퍼센트의 정답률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저는 좀 요렇게 조금 세게 묘사할 수 있는데요. 인간이 네모에게 졌다. 이 네모에 인간이 아닌 조금은 이제 그냥 다른 생명체들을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이해되세요? 예를 들면 원숭이. 인간이 원숭이한테 졌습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럼 이제 이게 왜 일어났는지도 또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이 구 퍼센트가 나오는 것에 대한 매력적인 오답을 한번 보면 오 번이 삼십일 퍼센트 정도로 나옵니다. 왜 오 번을 선택했을까요? 네, 미적분 선택지에서 오 번을 정답으로 나오는 문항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 번에 다 쏠렸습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리고 이런 친구가 있습니다. 아, 선생님, 십오 번이랑 이십팔 번의 정답이 똑같이 일이어서 일로 찍었으면 와, 팔 점을 얻는데 라는 말을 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전 이런 말들과 이런 결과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 지금 이게 시험의 말미에 애들이 인생을 결정을 해야 되는 순간에 찍는다라는 말을 대해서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저도 생각을 하면서, 동시에 한편으로는 어찌 보면 허용된 그냥 도박을 하고 있는 거 아닌가?
근데 이제 인생을 결정지을 수 있는 수능 날에도 정말 도박할 수 있나? 정말 도박할 수 있으십니까? 내가 내 인생을 찍는 것으로 이렇게 해서 성공을 하는 게 가늠이 안 되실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선택한 답이 만약에 틀리면 어떻게 해요? 이해되시죠? 그리고 그거를 고민하면 어떻게 해요? 아, 이거 내가 선택했는데 이게 정답이 아니면 어떡하지? 그럼 그걸 또 계속 생각하게 됩니다. 뭐가 더 정답일까를요. 어떻게 풀까라는 생각보다는 뭐가 더 정답일까를 더 생각하게 되는 게 인간이 도박에 중독되었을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본말이 전도가 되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들이 찍는 번호 때는 특히 그 시간대는 시간의 부족 사태를 굉장히 깊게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당연하게도 그러니 여러분들은 평상시에 시간이 부족함을 느끼면서 어려운 문제를 풀어내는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그렇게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는 연습들을 충분히 겪지 않으면 당연하게도 시험에서 어려운 문제를 풀어낼 수 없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태도는 버리자고요. 총 삼십 문제 중에서 난 두 문제는 안 풀 거야. 그리고 마지막에 찍을 거야 라는 태도를요. 그렇게 되면 당연하게도 여러분들은 어려운 문제 자체를 건드릴 생각도 안 하고 스물여덟 문제가 디폴트 값이 되다 보니 그 스물여덟 문제 중에서 또 찍는 문제가 발생할 겁니다. 즉 여러분들의 능력치 자체가 개발되지 않고 퇴화할 가능성도 크다라는 것 잊지 마세요. 전략적으로 했을 때 무조건적으로 실패한다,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공부 방식이 내가 지금 충분히 나라는 사람을 성장시킬 그 계획 안에서 선택을 하고 있는지를 보셔야 된다고요. 처음부터 그렇게 안 풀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건 이미 나는 졌다라고 인정하는 꼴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전체적으로 설령 내가 못 풀더라도 전 문항들을 다 읽어보려고 하는 과정에서 촉박한 시간 내에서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어마무시하게 특별한 대단한 방법이 아닌 정말 기본적인 방법으로도 풀릴 텐데 라는 공부를 평소 공부하실 때도 좀 느낄 수 있도록 시간 제한 두고 농밀도 있게 점점 내가, 내가 생각하는 진짜 기본은 무엇인가를 생각하는 공부를 좀 더 많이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적당히 하게 되면 적당한 점수를 받게 됩니다. 그게 여러분들의 성적이 되지 않길 바라는 두 번째 내용이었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이런 말들을 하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비율관계 이번에 나오지 않았냐. 그리고 무슨 무슨 공식? 그 뭐죠? 신이 화가 난 공식? 뭐 신발, 뭐 신발끈? 어, 이런 공식 쓰이지 않았냐. 근데 이런 멘트들을 하시는 그런 분들한테 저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거를 쓰든 안 쓰든 그거에 대해서는 뭐 제가 얘기할 건 아니지만 만약에 써서 푸셨다면 사용하지 않고도 풀어보세요. 그리고 사용하지 않는 다른 풀이를 찾는 것이 왜 중요하다고 생각하냐면, 예를 들어서 신발끈 공식을 쓰신 그 풀이, 저는 그거 안 하고 풉니다. 그리고 안 하고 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그것마저도 안 하고 풉니다. 그리고 그 안 하고 푼 그 풀이를 하다 보니 과거 기출 문제가 생각이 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어떤 문제풀이를 하려고 하다 보면 과거 기출들과 현재 이 기출이 어떻게 관련이 되어 있는지 자연스럽게 떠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정말로 백 번 양보해서 신발끈 공식을 공부하고 싶으시다면 신발끈 공식이 어디서부터 나왔는지 그런 공부 자체도 해보시는, 기본에 좀 더 중심이 있는 그런 공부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끝으로 여러분, 이 유월 평가를 여러분들이 예상할 수 있는 걸 실제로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비시행 문제들을 한번 풀어보십시오. 기조가 매우 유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게 기조가 그냥 유사하다라는 것에서만 멈추지 마시고 왜 이렇게 기조가 유사한 시험지를 만들게 되었는지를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저는 적중을 바라지 않았는데 그냥 애들 시험 보기 직전에 제가 만들어주는 모의고사에 빈칸 추론 그리고 기역, 니은, 디귿 당연히 넣게 되었고요. 이십이 번이 작년에는 수열의 귀납적 정의 문제였다면 그게 낮은 번호대의 수열의 귀납적 정의로 문제가 나올 것 같아서 그런 것들을 미리 사전에 알려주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적중을 바라지 않았습니다. 그냥 기출 문제를 그리고 평가원을 충분히 생각을 해봤더니 요렇게 생각을 하게 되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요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좋겠고 충분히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걸 강조 또 강조하면서 정말 정성 들여서 예비시행 문제를 풀어보세요. 설령 답을 못 내더라도요. 해설을 빨리 찾아보려고 하셔서 지식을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직접 스스로 뭔가를 해결해 나가는 그런 공부를 하셔서 종국에는 여러분들이 삼십 문항 모두 안정감 있게 풀 수 있는 실력을 갖추시길 바라겠습니다. 그게 당장 구월부터 효과가 있길 바라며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